현대로템이 올해 삼 분기 당기순이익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이천육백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영업활동현금 흐름은 적자로 전환돼 대조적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그 원인으로는 계약부채의 감소와 미지급 비용 지급 등이 지목됐습니다. 계약부채는 발주처로부터 받은 선급금으로 제작이 진행되면서 매출로 인식됩니다. 올해 삼 분기 계약부채가 감소하면서 약 삼천팔백오십사억 원의 현금이 유출됐는데요. 이는 미리 받은 선급금을 활용해 제품을 제작하고 이를 매출로 반영한 결과로 기존 수주 물량을 많이 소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미지급 비용도 천백오십칠억 원의 현금 지출을 발생시켜 영업현금 흐름에 부담을 더했는데요. 이는 철도 차량 수주 프로젝트 중 일부가 올해 납기 예정인데 따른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현대로템의 수주 잔고는 십팔조 구천구백삼십삼억 원으로 전년 말보다 늘었지만 신규 수주 속도는 다소 둔화된 모습입니다. 철도와 방산 부문 모두 신규 수주액이 감소했는데요. 특히 철도 부문은 지난해 같은 기간 오조 이천백이십억 원의 신규 수주액을 기록했지만 올해는 삼조 천백억 원에 그쳤습니다. 방산 부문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수주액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다만 업계에서는 케이투 전차의 해외 수출 가능성에 주목하며 방산 부문에서의 신규 수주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현재 폴란드와 루마니아 등 여러 국가의 전차 수출을 추진하고 있으며 계약이 성사되면 조 단위 규모의 신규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로템 측도 현재 철도 사업 등은 해외에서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로템은 철도 사업 부문의 흑자 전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신규 수주 확대와 영업활동현금 흐름 개선이 긍정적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